새해가 되면 우리는 늘 새로운 목표를 세웁니다. 헬스장에 등록하고 책상 위에는 외국어 교재를 쌓아두죠. 올해는 꼭 체중 감량에 성공해야지. 새로운 언어를 마스터해야지. 반드시 승진을 해야지. 와 같이 말입니다. 하지만 3월이 되면 헬스장은 낯선 곳이 되고 책은 먼지만 쌓여갑니다. 연말이 되었을 때 그 거창했던 목표들 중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셨나요? 만약 많은 목표들이 흐지부지 되었다면 그것이 단순히 우리의 의지가 부족했기 때문일까요? 우리는 종종 실패한 목표 앞에서 스스로를 자책하며 자기 신뢰를 잃어갑니다. 하지만 어쩌면 문제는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우리가 목표를 세우는 방식 그 자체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더 크고 화려한 목표를 세우는 대신 더 현명하게 목표를 세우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고대 철학자들의 지혜를 빌려 그 어떤 외부 상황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일을 만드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바로 결과 중심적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10kg 감량, 구독자 1만 명 달성, 시험 합격 같은 목표들은 모두 우리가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는 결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노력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지만 최종 결과는 우리의 노력 외에도 경기의 운, 알고리즘의 변화, 다른 사람의 평가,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수많은 외부 요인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런 결과 중심적 목표는 우리의 마음에 불안의 씨앗을 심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은 온데간데없 달성할 수 있을까? 실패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만 가득 차게 되죠. 과정의 즐거움보다는 결과의 압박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런 전부 아니면 전무 all or nothing 식의 목표는 매우 위험합니다. 9kg을 감량했더라도 목표였던 킬로그램에 도달하지 못하면 실패했다고 느끼고 구독자가 9명이 되더라도 1만 명이라는 숫자를 채우지 못하면 좌절하게 만듭니다. 만약 목표 달성에 실패라도 하면 역시 난 안 되라는 깊은 자괴감에 빠지기 쉽고 설령 성공하더라도 그 기쁨은 잠시일 뿐 또 다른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며 스스로를 끝없는 경쟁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렇다면 철학자들은 어떤 조언을 할까요? 첫 번째 열쇠는 스토아 철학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로마의 노예 출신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우리 힘에 달려있는 것도 있고 우리 힘에 달려있지 않은 것도 있다. 우리 힘에 달려있는 것은 우리의 의견, 욕망, 그리고 행동이다. 우리 힘에 달려있지 않은 것은 우리의 신체, 명성, 그리고 타인의 행동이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우리의 내면과 행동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지혜를 목표 설정에 적용해 볼까요? 결과가 아닌 내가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는 과정에 목표를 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0kg 감량이라는 불확실한 목표 대신 일주일에 3번 30분씩 즐겁게 운동하기와 매일 저녁 가공식품 대신 건강한 식단으로 식사하기를 목표로 삼는 것이죠. 구독자 1만 명 달성 대신 일주일에 한 편 시청자에게 진심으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꾸준히 만들기를 목표로 삼는 겁니다. 이렇게 목표를 바꾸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놀랍게도 불안감이 사라집니다. 운동을 하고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은 온전히 나의 의지와 행동에 달려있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매일매일 목표를 달성하는 건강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나의 노력이 쌓여가는 과정 자체가 보상이 되고 이는 우리를 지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더 이상 전부 아니면 전무라는 생각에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운동을 했으니 성공. 오늘은 영상을 만들었으니 성공입니다. 결과는 이러한 충실한 과정 뒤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열쇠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에게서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삶의 궁극적인 목표, 에우다이모니아 유다이모니아입니다. 에우다이모니아는 흔히 행복으로 번역되지만 일시적인 즐거움이나 쾌락 헤도니아와는 다른 개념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좋은 삶, 덕을 갖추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살아가는 번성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우리가 세우는 구체적인 목표들, 예를 들어 돈을 벌거나 승진을 하거나 집을 사는 것 등은 그 자체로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모두 더 큰 목표인 에우다이모니아에 도달하기 위한 중간 과정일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사실을 잊고 중간 과정에 불과한 것들을 최종 목표인 것처럼 쫓다가 길을 잃곤 합니다. 좋은 차를 샀지만 여전히 공허하고 높은 자리에 올랐지만 여전히 불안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목표를 세우기 전에 스스로에게 왜? 라는 질문을 5번 던져봐야 합니다. 나는 왜 승진을 하고 싶은가? 더 많은 인정을 받고 싶어서 인정받고 싶은가? 나의 가치를 증명하고 자존감을 느끼고 싶어서 자존감을 느끼고 싶은가? 보다 주체적이고 충만한 삶을 살고 싶어서 그런 삶을 살고 싶은가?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좋은 삶이니까. 이렇게 질문을 파고들다 보면 결국 모든 목표의 끝에는 좋은 삶을 살고 싶다는 궁극적인 열망, 즉 나만의 에우다이모니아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 두 철학자의 지혜를 합쳐 흔들리지 않는 목표를 세우는 구체적인 3단계를 알아봅시다. 1단계는 나의 에우다이모니아 정의하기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를 빌려 나에게 좋은 삶이란 무엇인지 깊이 성찰해 보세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요? 지혜와 배움인가요? 아니면 타인에 대한 사랑과 기여인가요? 혹은 평온함, 건강, 창의성, 용기, 공동체와의 유대감인가요? 시간을 내어 당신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 세 가지를 정해보세요. 이것이 당신의 인생이라는 배를 이끌어갈 북극성이 될 것입니다. 2단계는 가치와 목표 연결하기입니다. 1단계에서 정한 당신의 핵심 가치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목표를 설정하세요. 만약 당신의 핵심 가치가 성장과 배움이라면 새로운 기술 배우기나 한 달에 2권의 고전 읽기 같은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핵심 가치에서 출발한 목표는 우리에게 강력하고 지속적인 내적 동기를 부여합니다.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해서 혹은 사회적 압박 때문에 세운 목표와는 그 힘의 깊이가 다릅니다. 3단계는 목표를 과정으로 전환하기입니다. 이제 스토아 철학의 지혜를 적용할 차례입니다. 2단계에서 세운 가치 중심적 목표를 내가 매일 실천하고 온전히 통제할 수 있는 행동 목표로 바꾸세요. 새로운 기술 배우기라는 막연한 목표 대신 매일 저녁 1시간씩 관련 강의 듣기로 바꾸는 겁니다. 한 달에 2권의 고전 읽기 대신 매일 잠들기 전 20페이지씩 책 읽기로 바꾸는 거죠. 이 행동 목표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실천하기만 한다면 그날 당신은 100% 성공한 것입니다. 이렇게 세운 목표는 외부 상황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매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행동을 실천하며 건강한 성취감을 느끼고 그 행동들이 벽돌처럼 하나하나 쌓아 내가 추구하는 좋은 삶이라는 집을 짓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철학자들이 말하는 흔들리지 않는 내일을 만드는 가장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것은 미래의 어느 날 화려하게 변신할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나의 행동을 의미 있게 만들고 현재 나를 충실하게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진정한 목표는 우리를 압박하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망망대해 같은 인생에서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등대와 같습니다. 오늘 당신의 등대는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지혜롭고 단단해지기를 응원하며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